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영주옥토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마을을 지나는 하천 앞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땅은 예천군 은풍면 은산리에 위치해 있는 토지입니다. 자, 뒤돌아서면 오늘 소개할 토지이고요. 이 차선 도로 옆에 위치한 토지로서 진입은 이리로 합니다. 옆 토지 사가 가수원보다 더 높고 성토를 해놓은 토지입니다. 도로와의 높이 차이는 없는 토지고요. 총 두 필지의 토지입니다. 근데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한 떼기로 보이시지요? 도로를 따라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전면이 넓게 불려있는 토지입니다. 전기 인입하면 되고 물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의 물이 흔합니다. 면적은 이천육백이십구 제곱미터로 칠백구십오 평입니다. 토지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으나 현재 사용은 보시다시피 전으로 사용 중입니다. 양지 바르지요? 경치도 좋습니다. 토지가 평지라서 농작물을 심기에도 좋습니다. 은풍은 예로부터 감나무가 잘 되는 곳입니다. 은풍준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맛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경계를 따라 울타리가 쳐져 있는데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원래 이렇게 두 필지인 토지에 왼쪽에 보이시는 토지가 중간에 이만큼 들어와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며 농업진흥구역에 속합니다. 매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십이만 원입니다.
토지 맨 위쪽 상단에 보면 하천으로 빠져나가는 수로가 있습니다. 예천은 상류 지역이라 그런지 물이 흔한 동네입니다. 방금 보이시는 물통과 관정은 이 토지의 관정은 아닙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토지 소개를 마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왼쪽 상단 옥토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